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본당 신자 여러분 순례자 여러분 메주고리의 친구들인 여러분 평화에 모이신 성모님의 친구 여러분 세상 곳곳에서 성모님과 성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연결되어 계시는 분들 성모님과 성모님의 부르심 평화와 기도로의 초대에 열려 계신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인사드리며 이곳 메주 고리에서 몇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순이 지났고 이제 부활이 왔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 안에 부활을 맞이해야 한다는 초대입니다. 올해의 사순과 부활은 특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우리가 겪었고 또 지금도 겪고 있는 일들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침묵의 시기입니다. 타볼산에서 예수님의 변모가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때와 같습니다. 예수님의 변모가 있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이 부활할 때까지 제자들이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되고 있는 이 시기는 우리가 성체 성사나 공동체와 함께하는 기도 그리고 고해 성사도 없이 살아가는 시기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모여 무언가에 참여하거나 나눌 수도 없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침묵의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말하지 않는 시간, 우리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는 시간, 하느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도록 허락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자신들의 체험, 즉 예수님의 변모를 목격한 일을 다른 이들에게 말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원하신 것은 예수님의 변모를 말하기 위해서 먼저 제자들 안에 변모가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내면의 변모라는 체험 각자 마음에 회개가 없다면 이들이 말로 전하는 것은 설익은 열매를 다른 이들에게 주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열매가 이들 안에서 먼저 익어야 합니다. 바로 이들 안에서 내면적인 변화가 먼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이 시기는 성모님께서 말씀하시듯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도록 허락하는 바로 그때입니다. 지금은 기도의 시간이며 정확히 자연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과 같습니다. 어머니께서 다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성모님은 우리가 자연을 향해서 시선을 돌리도록 하십니다. 지금 자연에서 일어나는 일을 향해서 봄을 향해서 시선을 돌리게 하십니다. 성모님께서는 자연은 새 생명을 위해 조용히 힘겹게 싸우고 있다고 말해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을 조합해 보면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수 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하느님께 열기를 원하십니다. 자연이 태양을 향해서 태양의 온기를 향해서 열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성모님께서는 우리가 기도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온기를 향해 우리 자신을 열기를 원하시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도록 하느님께서 우리 마음에 말씀하시고 하느님 사랑의 빛살이 우리 존재를 어루만져서 온기와 평화가 우리 존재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햇살이 자연의 식물을 얼음 안 져서 조용히 내부에 변화가 일어나서 새싹과 꽃봉우리가 드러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모든 것이 변화됩니다. 우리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는 예수님께 돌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돌아가거라. 그러면 예수님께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 성모님은 기도와 단식으로 돌아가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기도는 무엇이고 단식은 무엇인가? 기도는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하느님께로 향하는 것, 하느님의 사랑을 향해 우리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단식은 내가 하느님께 집중하는데 방해가 되는 모든 것, 하느님과 기도에 방해가 되는 모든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 모든 거림, 걸림돌을 버리는 것이 단식입니다. 이러한 것을 버리고 떠나서 하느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보내는 이 시간은 탕자가 가졌던 시간, 침묵의 시간, 우리 자신에게 돌아가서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 묵상하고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를 통해서 내가 언제 어디에서부터 잘못 빠졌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서부터 예수님에게서 멀어졌는지 기도와 단식, 하느님의 말씀, 가족들 참된 가치에서 멀어진 것은 언제인지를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언제 일어났던 것인가 그것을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지금은 그런 시간입니다. 내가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다시 주님께로, 다시 예수님께로, 다시 기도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성모님께서 우리의 본보기이십니다. 성모님은 주님께 개방되어 있는 분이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도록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는 마음을 열므로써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도록 허락하는 것이고, 이는 침묵 가운데 일어나는 일입니다. 천사가 성모님께 말했을 때 성모님은 혼란스러우셨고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생각하기 시작했다고 루카 성인은 기록했습니다. 성모님은 내면으로 들어가셨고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침묵하셨습니다. 성모님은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시면서 곰곰이 되새기셨습니다. 다시 한번 내면으로 들어가고 침묵하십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침묵 가운데 곰곰이 되새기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마음속에 숨겨진 것을 보신다는 예수님의 말씀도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니 방으로 들어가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상황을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상황을 우리에게 강요된 것, 우리가 원치 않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없는 무엇인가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사참례도 못하고, 성체조배도 못하고, 고해성사도 못 보고, 어디 놀러갈 수도 없고, 이러저러한 것들이 없다. 이것이 한 가지 가능한 해석이고, 이런 해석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나서 광야에서 했던 행동을 생각해 볼수 있습니다. 먹을 것이라고는 이 보잘 것 없는 음식, 만나 밖에 없다. 더 이상은 질려서 못 먹겠다고 투덜거리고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우리에게 이것밖에 없다. 이들은 자신들에게 없는 것만을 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경우도 떠올려 봅시다. 예수님께서 외딴 곳으로 가셨고, 그곳에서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빵을 가지고 군중을 먹이신 일입니다. 제자들은 자기에는, 자기에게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습니다라고 말을 하죠. 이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없는 것, 모자라는 것, 우리가 할수 없는 것에만 초점을 맞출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한 가지 가능한 해석이고요. 그런데 이것과는 다른 방법으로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해석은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의 이 시간, 이 상황을 좋은 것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다는 것을 선택했던 것처럼 이제는 새로운 선택을 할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나는 이 시간을 은총의 시간으로 여기겠다. 내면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주어진 선물 같은 시간. 내 마음을 주님께 열수 있고 내가 침착하고 멈출 수 있는 시간. 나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으로 활용하겠다. 그래서 더 이상 뛰어다니거나 서두르지 않고 기도와 하느님의 말씀. 가족들을 위한 시간으로 쓰겠다. 라고 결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부활입니다. 아주 특별한 부활이고, 우리가 이 부활을 제대로 된 참된 부활을 부활로 경험한다면, 정말로 특별한 부활이 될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아무도 보지 않고 있었을 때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방이나 집에서 침묵하며 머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자 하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부활이 일어나기를 바라십니다. 지금, 그리고 우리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말입니다. 우리 안에 부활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각자의 무덤 밖으로 나와야만 합니다. 내가 들어가 있었던 무덤에서 나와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무덤, 어떤 사람에 대해 갖고 있었던 부정적인 감정이라는 무덤에서 나와서 그 사람들이 잘 되기를 바라기 시작한다면 내가 무덤에서 조금씩 나가는 것이 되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렇게 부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시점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내가 용서하겠다고 결심할 때도 내가 무덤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 참을 수 없는 사람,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위한 사랑을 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그러한 사람을 위한 사랑을 달라고 마음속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그것이 무덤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또 좋은 것을 보겠다고 결심할 때, 이미 내게 선물로 주신 것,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을 보고, 또, 자연에서 하느님의 피조물을 보겠다고 결심할 때, 하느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지 깨닫기 시작하면, 내가 무덤에서 나오는 것이고, 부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 바로 부활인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바라는 것이고요. 기쁘고 복된 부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 축하합니다.